네. 그래서 우리 본문 어, 말씀을 먼저 어, 같이 어, 봉독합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로 교재를 가지고 볼게요. 교재에 있는 말씀이 성경하고 같은지 제가 모르겠는데 교재로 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예. 아, 우리가 이제 오과 어, 성령에 의한 생활입니다. 이 교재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 없이, 예, 피티, 피피티에도 아마 나올 거예요. 성령의, 하나님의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어, 살려고 애쓰니 귀 없이 듣거나 폐 없이 숨 쉬려 애쓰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예, 이 이야기가 이해가 가시나요? 하나님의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이게 어, 뭐와 같다고요? 귀 없이 들어요. 귀 없이. 폐 없이 숨을 쉬려고 해요. 예, 이러는 게 가능해요? 귀 없이 듣는 게 가능해요? 예, 폐 없이 숨을 쉬는 게 가능해요? 근데 오히려 그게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더 낫대요. 예, 그게 예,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어, 그게 더 낫다. 그러니까 그만큼 성령 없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하는 것을 예, 가르쳐주는 말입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의 경건한 삶을 어, 우리가 살아가며 은혜 안에 어, 또 성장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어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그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은 바로 어, 성령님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봉독한 말씀 어, 이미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예. 지혜 없는 자같이 행하지 말라. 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이런 말씀.
그런데 여러분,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많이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조금 어, 배경을 좀 설명해 드리면, 이 말씀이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오늘 본문이 에베소서. 근데 이 에베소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인고 하면 어, 그 아르티, 아르티메스라고 하는, 아르티메스미스라고 하는 신전이 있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큰 그런 신전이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어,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런 지역이 바로 이 에베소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그러면 어, 우상을 많이 섬겼다 이렇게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 술의 신이라는 신이 있어요. 우리 어, 그 헬라에 여러 신이 있잖아요. 어, 그 신 중에 술의 신이 있어요. 술의 신. 술의 신이 누구냐면 디오니소스입니다. 디오니소스. 근데 이 디오니소스를 이 에베소 사람들이 숭배했다는 거예요. 디, 디오니소스가 어떤 신이에요? 술의 신이에요. 술의 신. 그 신을 숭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디오니소스 술의 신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술을 많이 마셔서 술을 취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우리 동양에 보면 취권이라는 게 있어요. 취권. 그 취권이 뭔지 아세요? 예. 술에 취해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술에 안 취한 것보다 술 취해가지고 싸우면 더 잘 싸우는 게 취권이에요. 예. 예. 제가 중학교 때 나왔던 어, 영화라서 시험 끝나고 가서 막 재밌게 봤던 것 같은데, 술 취해서 싸우는. 근데 이 에베소에는 어, 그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데 그 신은 술의 신이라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많이 마셔서 많이 취할수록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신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막 더 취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어. 자, 그러니 어, 이 디오니소스 그 신을 충만하게 맛보는 게 술에 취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술에 취할수록 이 디오니소스 신이, 그 신의 은혜가 <laughs> 나한테 충만해진다. 그래갖고 막 더 마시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술에 취하면 결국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술 취하면 예, 어, 꼭 반드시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의 그 나타나는 결과들 어떤 게 있어요? 술을 많이 마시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
다들 안 마셔보셔서, 주변에 마시는 분이 없어서. 우리 한국 기독교는 술을 금하잖아요. 왜 한국 기독교가 숨을, 술을 금한지 아시잖아요. 왜 그래요? 초대 선교사님들은 물론 조금 굉장히 좀 보수적인 경건파에 속하는 선교사님들이 온 건데, 거기다가 와서 봤더니 한국 사회를 보니까 한국 사회가 그 당시 뭐 때문에 망, 망하는 것 같아요? 뭐 때문에 무너지는 것 같아요? 선교사님들이 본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물론 술, 지금 말씀드리는 또 하나는 뭐냐면 도박. 도박에 어, 무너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술을 금하게 한 거예요. 사실 술 많이 먹었다 이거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데 술을 마심으로 어떤 문제가 생겨요? 술을 마시면 반드시 나타나는 게 뭐예요? 예? 폭력, 예, 폭력적이고 어, 그런 또는 어, 성적인 타락, 예. 그리고 술 마시고 일 잘하는 사람이 있냐면 술 만취해갖고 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술 취함으로 인해서 게을러지고 부지런하지 못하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잖아요. 예. 바로 이 어, 에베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디오니소스 신을 섬기다 보니까 술에 취하게 되고 술 취하니까 부도덕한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예. 이걸 어, 사도 바울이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본문에서 술 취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과 술 취함을 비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그런 배경을 먼저 말씀을 드렸고, 어, 이제 본, 그 문제를 풀면서 본문을 좀 더 살펴보죠. 일 번, 일 번 문제, 어, 피피티에 넘겨주세요. 일 번 문제 같이 한번 문제를 읽어봅니다. 술 취함과 성령의 충만함을 비교해보라. 위의 말씀에 따르면 이 둘의 결과는 어떻게 다른가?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이 어떻게 다를까? 어, 우리 봉독한 말씀에 보면 술 취하면 이렇게 되고 성령 충만하면 이렇게, 이렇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이 말씀을 분석해 보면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이 가지는 특징을 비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술 취함은 방탕한 것이라 그랬어요. 술 취함은 방탕한 것. 그러면 성령 충만은 어떤 것이겠어요? 신령한 것입니다. 예.
성령 충만은 신령합니다. 그런데 술 취함은 방탕한 거예요. 두 번째, 술 취한 자에게는 지혜의 모습이 없어요. 지혜자의 모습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돼요? 지혜자가 됩니다. 예. 세 번째, 술 취한 자는 자신의 흥겨움을 표현합니다. 예. 그래서 술 취하면 어, 흥에 겨워서 자기 어, 그런 어, 흥겨움을 노래하고 춤추면서 표현하잖아요. 성령 충만한 자는 주님을 노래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시와 찬미와 신령한 것들로 어, 오늘 말씀하잖아요. 주님을 찬양해요. 성령 충만하면 주님을 충만, 예수님을 충만하는데, 저, 저, 어, 노래하는데 술에 취하면 자기 자신의 흥겨움을 노래하잖아요. 이게 다르다는 거죠. 술 취하는 자는 네 번째, 불평을 놀아놓지, 늘어놓지만 성령 충만한 자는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감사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예, 술 취하면 불평합니다. 그래서 보면 그렇잖아요. 술 취하면 그 전에 말도 못하던 사람이 술 취하면 그 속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불평, 불만을 그냥 막 늘어놓는 경우들 있어요, 없어요? 예, 술 취한 사람 잘 못 봐서 다들 모르시는 답이 없으시네. 예. 술 취하면 주절주절 말이 많아진다 그러고 어, 속에 있는 걸 다 그런 불평, 불만을. 예. 그러나 성령이 충만해지면 감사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술 취한 자는 다른 이로 하여금 복종하도록 만듭니다. 예. 어, 우리 지난번에 그래서 이 말씀 부흥회 때도 나왔던 말씀인데, 부흥회 때 강사님이 그러셨잖아요. 어린 시절에 어, 아버지가 어, 술 취하고 오시면 막 어, 그 강사님 어린 시절에 괴롭히고 어, 또 어, 이렇게 매질도 하고. 근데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다른 이로 하여금 나에게 복종하게 하기 위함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반대로 내 자신을 복종하는 자리에 놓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맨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예, 피차 서로 복종하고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 마치잖아요. 성령이 충만할 때 복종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술 취하는 것하고 성령 충만하는 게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예. 지혜와 지혜가 없고 또 방탕과 신령한 것, 예, 자신을 위한 것, 주님을 위한 것, 불평과 감사, 예, 복종시키고자 하는, 내가 복종하는, 이건 서로 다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 번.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걸 아는 거죠. 술 취함이 아니라 성령 충만해야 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에베소서 오 장 십구에서 이십일 절에 나타난 성령으로 충만한 사-, 자의 삶의 모습을 보라. 이 모습이 개인적인 삶에만 영향을 주는가 아니면 관계적인 영역까지 어, 영향을 끼치는가. 이 부흥회 때 이미 강사님이 이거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 자, 뭐냐면 이 문제 자체가 지금 뭐냐면 이 우리가 본문을 보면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라고. 근데 성령 충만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성령 충만 그러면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필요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께 어 이렇게 잘 섬기고 하나님을 섬, 그 예배할 수 있는 걸로만 생각합니다. 근데 본문은 그걸 말, 그것만 말씀하고 있지 않고 뭘 말씀하고 있다고요? 성령 충만하면 우리들이 피차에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 그 관계가 아름답게 그렇게 관계를 맺어가는 것까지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삶은 결코 평범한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참으로 놀라운 만한 일입니다. 삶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함은 그래서 매우 관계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서로 화답하고. 이걸 부흥회 때 강사님이 아주 잘 풀어주셨어요. 예. 어, 시, 노래. 예, 시라는 건 어떤 거예요? 아름다운 말들이잖아요. 근데 서로 화답하고 그랬잖아요. 시와 어, 노래와 신령한 말로 서로 화답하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아름다운 말로 어, 그런 노래 이런 걸로 주고받는 관계가 되어지더라. 할렐루야. 성령이 충만해지면 아름다운 말을 상대방에게 사용하는 그런 관계로 서로 간에 만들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노래하고 찬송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어떻게 하게 된다고요? 복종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은 항상 관계 속에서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 어우 저분은 성령 충만해 이럴 때 늘 기도 많이 해가지고 막 하나님과 막 이런 사람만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보면 옛날에 보면 성령 충만한 분들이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하고 막 이런 건 잘 되는데, 아우 그런 분들이 꼭 동네 가서 막 그냥 사람들하고 많이 싸우고 막 뭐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 이건 성령 충만한 모습이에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성령 충만한 분들은 반드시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아름다운 관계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삼 번 아래 제시된 말씀을 읽고 각 말씀이 성령에 의한 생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는, 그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간단히 정리해 보라. 그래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성경에 어, 어, 뭐라고 또 말씀하고 있는가. 지금 여러 말씀들이 나오는데 이 말씀들을 우리가 또 다 찾아보면서 하면 오래 걸리니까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어, 십육 절 이십육 절까지 어, 자, 보면 이, 여기서는 결국 성령에 의한 생활은 생명을 어, 그리고 평안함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연약하지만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어떻게 하셔요? 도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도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친히 기도해 주시고 계시다. 예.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 이것을 어, 성령님께서 도우시고 어, 그래서 또 어, 우리의 생활이 평안을 가져오게 되더라. 할렐루야. 이게 첫 번째 말씀입니다. 두 번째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에게서 온 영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알고 성령님께서 가르치신 것들을 통해서 영적인 일들에 대해서 알게 되고 영적인 일들을 분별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지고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되고 영적인 것들을 분별할 줄 알게 되더라. 할렐루야. 예, 이게 두 번째 어, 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들이 뭔가를 잘 우리가 어, 보셔야 돼요. 세 번째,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율법 아래 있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이 정죄하는 일 또는 육체의 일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을 뿐 아니라 성령으로 행하게 되어지더라. 그래서 이제는 육체의 일, 율법의 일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성령을 힘입어서 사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 할렐루야. 예. 마지막 스가랴 사 장 육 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사람의 힘이나 능력으로, 이는 사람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사람의 힘이나 능력으로 가능하지 않은 일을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가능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령이 어, 하시는 일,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또 이제는 육체적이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그 열매들을 맺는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성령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세계를 알고 영적인 일을 분별하고 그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성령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이 연약함을 친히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예. 아, 이것이 어, 성령 충만함이 필요한 이유들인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성령 충만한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 어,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가능해요? 성령의 힘으로 가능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이 필요한 거예요. 예. 자, 마지막 어, 나눔, 적용과 나눔입니다. 일 번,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 또 어떤 역할을 어, 하고 계신가 하는 게 일 번의 문제입니다. 성령님은 어, 우리로 하여금 가르쳐 주시는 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생각나게 하시는 분, 또 어, 우리가 악을 선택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 어, 그래서 우리가 진리 가운데 어, 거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 또 예수님을 증거하게 할, 하십니다. 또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또 어, 그 성령을 통하여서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어, 늘 하나님의 어, 뜻에 순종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까 앞에 나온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므로 어, 성령 어, 이 번 문제에 대한 것을 제가 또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우리가 다 나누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결국 성령의 지배, 성령의 통제를 받는다는 얘기죠. 성령이 나를 온전하게 지배하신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어, 그 분명하게 사실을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 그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성령님이 지금 여기 안 계셔서 어디 딴 데 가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을 불러들여서 성령님이 여기 오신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사실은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많이 생각들을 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 따지면 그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언제 오셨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이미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심령 위에 성령님은 어떻게 하셔요? 임하셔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님이 이미 임하셔요. 오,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요. 예. 그러면 성령 충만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가운데 들어와 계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나를 지배하고 통제하는, 나를 완전하게 다스리는 그런 상태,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뜻이 나를 온전하게 다스리고 지배하게 되는 상태, 이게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예. 어, 그 어떤 어, 기도를 많이 막 찬송을 뜨겁게 하다 보니까 내 마음에 어, 막 뭐, 어, 이렇게 그런 감동이 있는 그거가 사실 성령 충만은 아니에요. 물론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그런 감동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나의 흥겨움에, 예, 나의 감동의 격함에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성령님이 나를 온전하게 다스리고 지배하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있게 하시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 그런 상태, 그런 모습이 바로 어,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 오늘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어요. 결국은 어, 무엇입니까? 우리 살펴본 대로 아, 성령 어, 충만해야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내 안에서 성령이 나를 완전하게 지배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 자신을 성령님께 내어드려야 되죠. 내 안에서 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그분께 주권을, 예, 다스릴 수 있는 그 권한을 드려야 돼요. 내가 아니라 주님이, 성령님이 다스리게 드려야 합니다. 우리 그래서 성령 충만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예.
자, 우리 백구십일 장 찬송하고 어, 기도하겠는데요. 어,